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백오십칠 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이백오십칠 장입니다. 마음에 가득한 의심을 깨치고 지극히 화평한 마음으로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금이나 은같이 없어질 보배로 속죄함 받은 것 아니요, 거룩한 하나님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나 같은 죄인이 용서함 받아서 주 앞에 옳다 얻음은 확실히 믿기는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거룩한 천국에 올라간 후에도 넘치는 은혜의 찬송을 기쁘게 부름은 어린 양 예수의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속죄함, 속죄함, 주 예수 내 죄를 속했네. 할렐루야 소리를 합하여 함께 찬송하세. 그 피로 속죄함 얻었네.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사 절 한 절 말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볼 신앙의 성장 주제는 기도와 영적 성장입니다. 영적인 성장. 오늘 우리는 어떤 성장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입니까? 어떻게 보면 육의 성장을 더 많은 관심을 기울여요. 아이들이 자랄 때 보면 제일 많은 고민 중에 한 가지가 뭡니까? 키가 크지 않는 거예요. 키가 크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광고를 가만히 이렇게 들여다 보, 어, 어, 티비에 나오는 광고를 보다 보면 어, 그 시대 아니면 특정한 대상 어떤 것에 어, 그 흐름을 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 요즘 유행 경향이 어떤지 또 어, 지금 어떤 시대로 어, 우리가 지금 옮겨가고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어, 그중에 우리 아이들에 대한 광고 나오는 거 보면 어떤 게 광고가 있죠? 학습지, 공부하는 거에 대한 것도 있고 또 하나가 키가 성장하는 거에 대한 관심이에요. 어, 우리 어떤 그런 외적 성장에 대한 굉장히 많은 관심과 또 그리고 거기에 많은 또 이 재원을 집어넣죠. 투자를 하고 어, 그런 것들에 대한 많은 관심을 갖는데 어, 정말 중요한 성장이 무엇이냐면 오늘 우리의 영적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거예요. 그가 그렇게 몸이 성장했다 할지라도 몸이 그렇게 성장했다 할지라도 어, 내적으로 갖추어져 있지 않으면 어떻습니까?
그가 지식으로는 그 누구보다도 뛰어난 능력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그 인성이 되어 있지 않으면 어때요? 그의 성품과 그의 마음이 같이 성장하지 않았다면 기능적으로 탁월할지는 모르겠지만 관계에 있어서는 굉장히 많은 거친 일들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에요. 준비된, 그래서 이 몸과 내적 그 성장이 함께 일어나야 됩니다. 또 내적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 사람은 어떤 그런 물질적인 외적인 환경적인 것들에만 의해서 이 살아가는 일이 아니잖아요. 관계 속에서 보이지 않는, 그러니 어떤 일을 당할 때 어, 이 내공이 있다고 그러죠. 어, 어떤 일을 큰 충격과 어려움을 겪었을 때 어, 그 일이 어때요? 어떤 마음의 힘이 없으면 그것을 감당해낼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도자가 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보면 그런 내적 힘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겉으로 볼 때는 유약해 보이고 아유 저가 뭘 할 수 있을까라고 하지만은 내적인 힘이 결국 뭐예요? 수많은 도전과 수많은 갈등들을 스스로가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것을 이겨내지 못하면 어떻습니까? 무슨 말을 들었는데 그것 때문에 막 흔들리고 고민하고 괴로워하고 낙심한다면 겉으로는 큰 어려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말 몇 마디가 그를 넘어지게 만든다면 내적으로 준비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성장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영적인 성장이라는 거예요. 이 영적 성장이 우리에게 일어나지 아니하면 오늘 우리가 믿음을 지켜내는 일도 그렇고 오늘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는데 결국은 세상에서 성공하고 출세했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얻고 쌓아놓은 업적은 많은지 모르겠지만 결국은 그 인생은 어떻게 됩니까? 사람은 누구나 다 한번 어디에 서게 됩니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인생의 마지막 죽음 앞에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 죽음 앞에 섰을 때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 만물의 창조자가 누구이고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이고 그 끝은 우리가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있습니다. 그분이 하나님이셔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오늘 우리가 영적 성장이 잘 준비되고 훈련되어서 요한예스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 결국 인생의 여정이 뭐예요? 신앙의 여정이 뭐예요? 하늘나라 가는 그 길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 믿음의 성장해 가는 그 과정을 성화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는 그 믿음과 연단을 통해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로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앞에 섰을 때 예수 그리스도 그를 통하여 구원받는 바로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것이 오늘 우리의 영적 성장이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도 그 대상을 분명하게 알지 못하지만, 우리 한번 한때 그런 영화가 굉장히 이, 이 유행한 적이 있었죠. 어, 신, 신과 함께인가요? 그 영화 속에서 보면 어때요? 어, 거기에 사람이 죽으면 어, 그 사십구 일 동안 어떤 재판을 받는다고 그래요? 어, 그 내용들을 보면 오늘 결국 이 땅에서 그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삶의 관계들 속에서 삶의 일들 속에서 일어났던, 그래서 그 거기에 대한 죄의 대가를 치루어야 그 지옥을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환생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그 스토리를 가지고 만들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동양이 갖고 있는, 한국이 갖고 있는 내세관이라는 거예요. 그건 동양에서만 갖고 있는 내세관이 아니라 그리스 로마 신화에도 보아도 거기에도 어, 우리와 좀 다르지만 그들도 내세관을 가지고 있어요. 레타라고 하는 망각의 강을 지나야 되고 그것을 통해서 어디에 다다르게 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대상을 분명하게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럼에도 그들도 내세관을 가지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는 하나같이 피할 수 없는 것이 심판의 자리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대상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공덕이에요. 사는 동안 어떤 덕을 끼치고 어떤 업적을 가지고 있고 자기 이름을 낼 수 있는 그것이 안 되니까 나중에는 무엇하는 거예요? 수많은 부장품들이 그의 무덤에 같이 딸려 들어가는 거예요. <coughs> 믿지 않는 사람도 가지고 있는 마지막 서는 그 자리, 심판의 자리. 그 심판의 자리를 견딜 수 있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인데, 그 믿음을 우리 인생 동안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느냐라는 거예요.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서 우리 어렸을 때 막 불렀던 것처럼 천국의 티켓, 구원의 열차 그 티켓을 얻으면 그거로 다 끝나고 그 다음부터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것처럼 생각하지만 사실 그게 아니거든요. 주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그 티켓은 잃어버릴 수 있는 거예요. 빼앗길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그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내는 것이 우리가 예수를 믿고 구원받아 이제는 어때요? 우리가 그 율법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구원의 조건이 아니라 이제는 내가 구원받은 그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그 이후의 삶을 살아내가는 거예요. 바로 그 과정들을 요한 웨슬리 목사님은 성화라 이야기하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성장이 일어나는 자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도 무엇을 이야기합니까? 우리의 믿음이 성장하려면 무엇이 되는 거예요? 무엇이 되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의 육신의 정욕이, 겉사람이 죽어야 되는 거예요. 그 겉사람이 죽지 아니하면 오늘 그것을 무엇을 주님께서 말씀하십니까? 미라를 가지고 설명하고 있죠.
밀알이 어떻습니까? 씨앗을 보면은요, 우리 이제 학교에서 공부해서 알잖아요. 씨앗이 되면 어, 그 싹이 날 때 보면 그 싹이 나는 씨눈이라고 그러죠. 그 이 씨 중에서도 그 씨눈은 아주 작은 부분, 극히 작은 부분이에요. 나머지 부분은 뭐예요? 어, 그것이 무엇의 영양소가 되는 거예요. 그 씨, 씨눈이 발아해가지고 싹이 나서 성장할 때 그것이 뭐가 돼? 뿌리가 견고하게 내리기 전까지 그게 양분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씨에 보면은 더 많은 부분이 죽지 않으면, 희생하지 않으면 그, 그 씨앗은 싹을 내고 성장할 수가 없는, 없는 것이거든요. 오늘 우리의 영적 성장은 다른 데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오늘 육이 죽어야 되는 일이에요. 육적인 욕망. 어떻게 보면 사람은 기본적으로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기본의 훈련은 된 사람들이에요. 수많은 교육과 그다음에 무엇을. 그래서 오늘 우리 스스로는 사람들은 무엇을 조절할 수 있습니까? 가장 기본적인 생리적인 욕구들을 스스로 조절할 수 있잖아요. 금식도 할 수 있고요. 어떤 쾌락도 스스로가 절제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지만 그것을 가지고는 오늘 우리를 온전하게 영적 성장을 이뤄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 오늘 주님 앞에 기도의 자리가 어떤 거예요? 내 육신의 정욕과, 그죠? 내 안목의 정욕과 이러한 것들을 죽여낼 수 있는 자리가 바로 기도의 자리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기도 자리가, 기도의 자리가 바로 그렇게 육체적인 그 껍질을 벗겨내고 그것이 죽, 죽게 만들므로 인해서 거기서 무엇이 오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마음을 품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온전히 덧입게 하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 영적으로 성장해 나아갈 때 바로 그것이 무엇이 됩니까? 우리 마음의 힘보다도 오늘 육신이 가지고 있는 지식과 이 건, 뭐 육체의 체력만 가지고도 그것을 넘어서는 믿음의 역사를 이루어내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는 속 사람이 성장해야 됩니다. 고린도서 사 장 십육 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 새로워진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오늘 우리 서창교회 이 특징이 그거예요. 어르신들이 많다는, 부모 세대가 많다라는 거. 우리만 하는 게 아니라 동네 소문이 다 났어요. 그래서 서창교회는 할머니, 할아버지 다니는 교회라고 소문이 났더라고요. 그런데 그걸 부끄러워할 것이 아니라 아유 언제나 내가 나이 먹어서 힘이 없어서 무엇을 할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제가 미국에 공부하면서 같이 갔을 때 한 그 수도원을 간 적이 있어요. 그 수도원에 갔더니 거기에는 은퇴하신 분들, 평생 주를 위해서 선교사로 또 목사로 때로는 뭐 수녀로 때로는 어떤 교회 어떤 봉사기관에서 봉사하고 은퇴하시고 난 후에 그분들이 그 수도원에서 모여서 사시는 거예요. 거기에 가니까 하루 네 번 예배를 드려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아침에 예배를 드리고 아침을 먹고 점심 전에 예배 드리고 점심을 먹고 저녁 먹기 전에 예배 드리고 저녁을 먹고 그 후에 예배 드리고. 그 예배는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일이에요. 그분들이 평생을 주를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이제 은퇴하고 마지막 남은 노년의 시간을 그 수도원에서 기도하면서 사시는 거예요. 몸이 불편한 사람은 좀 건강한 사람이 그 생활을 돌봐주고, 물론 봉사, 봉사하는 봉사자들도 있지만 그 안에서 서로 의지하고, 그러면서 때가 되어지면 하루에 네 번 그렇게 기도의 시간을 가지면 거기는 예배, 이, 그 예배 자리가 저희처럼 이렇게 된 게 아니에요. 서로 마주보는 자리예요. 여러분 가끔 영화에 보시면은 교회 구조가 강단이 앞에 있는데 서로 마주보게 의자를 배치해 놓은 그런 교회 모습을 가끔 보실 거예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많지 않은데 어, 외국 교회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예배실을 배치한 교회도 굉장히 많아요. 그러면 양쪽에서 서로 찬송을 부르기도 하지만 말씀을, 우리 교독문이 그런 거예요. 교독문이 보면 구약에 있는 또 시편에 있는 잠언에 있는 또 신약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서로 말씀을 주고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네들은 특별히 선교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들이 가보지 않은 나라 또 알 수 없는 선교지의 상황과 또 선교사들을 위해서 그네들이 기도의 제목을 모아가지고 거기서 그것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남은 여생을 그렇게 이제는 어, 그들이 직접 몸으로 가서 봉사할 수 없고 어, 그들이 어떻게 다른 여러 가지로 힘을 더, 더할 수 없지만 그 자리에서 기도로 여생을 마치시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래서 저희가 갔을 때 한번 질문을 했어요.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그들의 대답은 그거예요. 오늘 우리는 여기서 기도하지만 이 기도가 하나님께서 그 선교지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나실 거라. 그러면서 그렇게 기도한 그 자리에 수많은 선교의 보고들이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 보고들 가운데 보면 바로 그곳에서 기도했던 그 기도가 바로 그 선교지의 열매로 일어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났는지 모른다고 그곳에서 그곳에 머무시는 분이 우리에게 그 이야기를 간증, 소개시켜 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보면 오늘 우리 교회가 가져야 될 사명은 바로 이 기도의 사명이에요.
교회는 낡고 몸은 낡은 것처럼 보이지만 힘이 없고 연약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가장 강력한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것이 이 기도의 자리. 바로 이 기도가 이 지역을 위해서 기도하고 오늘 이 땅에 같이 더불어 살고 있는 우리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믿음의 가정들의 자녀를 위해서 기도한다면 그 기도에 하나님께서 놀라운 열매를 맺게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몸이 연약해지고 힘이 없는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 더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됩니까? 힘써 기도해야 되는 자리에 우리가 서야 되는 거예요. 우리 교회는 그 어느 교회보다도 기도의 자원이 풍성한 교회예요. 그런데 아유, 내가 이제는 늙어서 힘이 없어. 그렇게 포기하고 멈추어 버린다면 그것마저도 약해, 영적인 것마저도 약해질 수밖에 없겠죠. 그러나 오늘 우리는 고린도후서에서 이야기하는 것처럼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 영적으로 더 강력해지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어져야 될 줄 믿습니다. 속사람이 성장해야 됩니다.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이십삼 절 말씀에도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끊임없는 오늘 우리는 영적 싸움의 자리에 있죠. 그러나 무엇이, 무엇이 오늘 우리의 삶을 이끌게 해야 됩니까? 바로 우리 속사람이에요. 영이에요. 성령께서 임재하시고 그 믿음이 오늘 우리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게끔. 이것은 육적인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어떻게 보면 육신의 세상의 가치, 그것을 뛰어넘을 수 있는, 이길 수 있는 믿음의 힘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바울조차도 어떻습니까? 이런 갈등 속에, 이런 삶의 자리에. 그러니 이 말은 다른 말로 표현하면 어때요? 내가 또 다른 도시에 간다라고 하는 것 얼마나 두렵고 막막한 자리입니까? 거기서 나를 돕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까? 아니면 도와줄 준비가 다 되어 있습니까? 그게 아니죠. 근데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할 때 또 어떤 위협이 있겠습니까? 그 길을 가는 동안 얼마나 많은 고난이 있었겠습니까? 바울이라고 그것이 두렵고 바울이라고 그것이 염려스럽지 않았겠습니까? 그 고통을 당할 때 바울, 바울이라고 그것을 견뎌낼 수, 모든 것을 다 견뎌낼 수 있었겠습니까? 그럼에도 그에게는 무엇이? 그에게는 성령 충만한 은혜가 있었고 그 은혜 가운데 그가 그 사명이 있었기 때문에 그럼에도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이 무엇이에요? 바울은 바로 이 속사람이 성령이 충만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었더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고린도 로마서 칠 장 이십이 절에 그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오늘 우리의 속사람이 바로 그렇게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믿음의 자리에 우리가 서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기도의 자리예요.
기도가 멈추면 이것을 감당할 수 없는 거예요. 이 기도를 계속해서 내가 더 깊은 골방에 들어가 그 문을 닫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할 수 있는, 세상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기도하고 있느라고 나는 이런 기도의 응답을 받았나고 그것을 드러내는 것보다 하나님 앞에 그것이 드러나지는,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 믿음의 자리에 서서 오늘 우리의 속사람이, 오늘 우리의 성령의 충만한 삶을 살아갈 때 거기에 그것이 오늘 우리의 현실의 삶, 육신의 삶마저도 하나님의 은혜로 덮어낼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영적인 성장을 위해서, 내 안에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간구하고 기도하시길 축원합니다. 드려진 예물 봉헌합니다. 일천번째 예물 드립니다. 최영미, 황조희, 김소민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도 주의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세상에 썩어질 갈 것을 붙들고 하나님 그것 때문에 씨름하며 고민하며 아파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비록 눈에 보이지 않으나 비록 우리의 속사람은 연약한 것처럼 보이나 주님 앞에 간절히 무릎 꿇어 기도하여 하나님 내가 죽고 주님이 살아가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강, 강하게 성장케 하여 주셔서 하나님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의 삶과 육신의 세상의 가치를 뛰어넘는 믿음의 자리에 우리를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이 새벽에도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돌아온 주일 추수감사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감사할 때 하나님 또한 우리 온 성도들이 주님 앞에 나와 함께 기뻐하며 감사케 하여 주시옵고, 또 우리가 열심히 기도하며 복음을 전한 전도의 대상자들 우리의 가족입니다. 우리의 친구이고 이웃입니다. 하나님 저들을 주님 앞에 인도할 수 있도록 구원의 역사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어느 하나도 거절하지 아니하고 다 우리의 소리를 들어 주의 전에 함께 나와 기뻐하며 감사하며 찬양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이제 이틀 앞으로 다가온 대학시험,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 위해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두렵지 않게 하시고 떨지 않게 하시고 공허하지 않게 하시며 하나님 남은 시간들 속에 육신의 건강과 마음의 담대함과 무엇보다 성령의 충만함으로 믿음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덧입혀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시험장의 환경도 주장하여 주시옵고 능히 준비하고 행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다 온전히 쏟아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마음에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새벽에도 간구하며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사 하나님 기도하는 곳에 하나님 육신의 치유가 일어나게 하시고 마음의 평안을 얻게 하시며 무엇을 대하든 담대히 믿음으로 하나님의 능력이 그곳에 임하여 응답받는 역사가 놀라운 축복의 은혜를 경험케 도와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 아멘.